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어, 어제까지 아마 택배가 마감이 된 것 같고요. 오늘은 어, 이제 삼일절 뭐 대체 휴무까지 있어가지고 오늘부터는 택배가 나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이렇게 예쁜 아이들 소개시키면서 요거는 어, 제가 삼월 사일 날 배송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어제까지 모든 아이들 다 배송 나갔고요. 오늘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요거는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는, 그리고 가격 대비 너무 착한 그런 아이들이죠. 서양공방 아이들이에요. 근데 어, 오늘은 이렇게 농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조금 기르면서 사용하시기 좋고, 어, 창도 심어도 되고 군생 아이들 심어도 괜찮은 이런 아이들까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하얀색 바디에다가 어, 요거 조금 낮은 아이들은 앞에 꽃이 큰 이렇게 목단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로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한 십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딱 세 개죠. 세 개. 칼라도 굉장히 예쁘게 나와져 있는 요 아이들이에요. 근데다가 개당 또 팔천 원이니까 굉장히 좀 저렴하죠. 이런 아이들. 아유, 이거 딱 있는데 좀 띄어서 예쁘게 보내드리려고 그랬더니, 네, 이렇게 이렇게 예뻐요. 아주 깔끔하면서 예쁜 아이들. 거의 십 점 오 센티미터도 나오고 요거는 조금 더 컸나 봐요. 십 점 팔 센티미터. 그럼 내경 사이즈는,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는 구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사용하시기 아주 좋은 그런 화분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농분이에요. 농분, 농분, 농분도 이렇게 칼라로 세 개로 되어져 있죠. 아유, 빨간색이 다 크네요. 조금씩. 요거 십이 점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거는 십일 점 삼 센티미터. 네. 내경 사이즈 육 센티미터, 전체는 칠 점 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렇게 예뻐요. 아이들이 하나씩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마 요거는 두루두루 사용하셔가지고 우리 다육마님들이 골라 쓰는 재미도 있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개당 팔천 원씩 여섯 개에 사만 팔천 원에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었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이 번은 산토방 화분이죠. 이렇게 예쁜 아주 장미, 작은 장미로 되어져 있어요. 색감이 정말 아주 은은하면서 예쁜 장미, 안에는 큐빅 작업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이 아주 잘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다리가 굉장히 견고하답니다. 그래서 띠똥거리지도 않고요. 장미의 모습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여기, 어, 잎이 조금씩 이렇게 틀려요. 어떤 건 여기에다 여기 나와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틀리게 되어져 있으면서 아주 예쁘죠. 아주 안에다가 큐빅 작업을 또 해놔서 반짝반짝거리면서 어, 산토방처럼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어, 물구멍이 큰 아이들은 별로 없어요. 근데 이렇게 산토방 화분 하얀색에다가 굉장히 깔끔하죠. 요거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팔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 물구멍 좀 보세요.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 잘 되어져 있고요. 유약 처리는 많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너무 안 되어 있으면 물때가 묻는데 이렇게 조금 아이들이 되어져 있으면 물때도 안 맞고, 안 묻고 깔끔한 그런 스타일이죠. 요거는 개당 만 원씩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이었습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은요, 한당 화분이에요. 한당 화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죠. 어, 한당 화분은 우리 다육마님들이 아주 잘, 어, 선호하시면서 이렇게 풍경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정말 밭에 이제 이렇게 곡식을 심어 놓을 그런, 어, 준비를 하시는 그런 것 같고요. 이렇게 예쁜 나무에다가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또, 어, 시골집에 예쁜 이런 빨간, 아, 이렇게 옷들도 이렇게 걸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기아집에 아주 예쁜 이런 아이들. 그 다음에 요거는 풍차로 되어져 있죠. 아, 깔끔하고, 아, 정말 예쁜 아이들. 요 풍차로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재보면요, 한 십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내경 사이즈도 좋아요. 요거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전체는 팔 점 삼 센티미터 나오는 요런 아이들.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다리도 괜찮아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어, 이렇게 그림도 다 그려져 있는데 유약 처리는 많이 되어져 있지 않아요. 요것도 요거 개당 만 이천 원씩 네 개에 사만 팔천 원이죠. 요것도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삼 번이었습니다.
사 번입니다. 사 번도 환당화분이죠. 아주 귀엽고 아주 깜찍한 아이들이죠. 오늘은 이렇게 또 풍경과 꽃과 어, 우리 이렇게 캐릭터 있는 이렇게 부부 이렇게 되어져 있죠. 하나는 가을, 하나는 봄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렇게 풍경이 있고요. 요거는 해바라기, 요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아유, 원형이 와가지고 또 깜찍하죠. 그 다음에 요거는 미루나무에다가 이렇게 멋있는 어디론가 가는 어, 어, 빠방차, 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사이즈가, 사이즈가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오 점 이 센티미터, 전체는 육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불구멍 잘 되어져 있어요. 요거는 개당 육천 원씩, 그러면 다섯 개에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 번이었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작은 공방 화분이죠. 어, 작은 공방 오늘은 어떤 아이로 가지고 왔을까요? 이렇게 바구니로 두 개, 바구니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꽃이 우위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두 개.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민들레로 되어져 있는 이렇게 돼서 또 색깔을 맞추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세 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앞에 모양들이 다 예쁘죠. 오늘은 또 신경을 또 써봤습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그러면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요? 사이즈. 요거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요, 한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도 칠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앞에 보시면 이렇게 정말 이쁘죠? 야가 요거 이렇게 두 개를 딱 얹어서 놓으면 더 예쁘죠. 색감이 다 예뻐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팔천 원씩이에요. 지난번에 제가 잘못 팔았는데도 그냥 드렸어요. 이번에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일곱 개에 오만 육천 원인데요. 오만 오천 원에 다섯 개, 아니 다섯 개래네, 일곱 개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 번이었습니다.
네, 육 번입니다. 육 번은요. 아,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는 화분이죠. 요거는 읍내, 읍내분이에요. 읍내분. 읍내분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들. 오늘은 조금 구성을 좀 틀리게 해봤어요. 어떤 구성을 가졌냐면요. 이렇게 약간 길쭉한 아이들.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다리도 굉장히 견고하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 두 개. 그 다음에 요거 약간 핑크빛에다가 요거는 겨자색이에요. 겨자색으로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칠 센티미터, 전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두 개. 두 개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오만 원이죠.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요거 사이즈 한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육 점 이 센티미터, 전체는 육 점 팔 센티미터 나오는 요 아이들. 요것도 개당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하면 오만 원. 요것도 오만 원. 근데 제가 오늘 여기다가, 어, 만 원 할인해 가지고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육 번이었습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도 읍내 공방분이에요. 근데 제가 한 번도 안 가져왔던 아이예요. 왜냐하면요, 요게 조금 큰 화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안 갖고 왔었는데, 어, 가니까 너무 또 예쁜 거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 불구멍 잘 되어져 있죠. 아마 읍내 꽁방분은 인기 있는 만큼 아이들이 굉장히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도 한 구 점 칠 센티미터 정도, 그 다음에 전체는 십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이 읍내 꽃방, 이 읍내 화분은 굉장히 가볍다죠. 그리고 유약 처리가 살짝 되어 있어서 물때도 안 맞는 그런 아이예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 요게 조금 더 크고요. 요거 같은 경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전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 어, 수제 공방하기 분이기 때문에 조금씩 입구 차이가 있습니다. 요거는 개당 삼만 원씩이에요. 그럼 육만 원이죠. 제가 여기다가 오늘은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칠 번이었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팔 번은요, 이렇게 구성했어요. 앞에 장미가 이렇게 되어져 있죠. 장미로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 다리도 잘 되어져 있어요. 큐빅은 그쪽에서 공방에서 다 붙여준 그런 화분들이에요. 아, 정말 이뻐요. 색감도 너무 이쁘죠? 요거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 정말 가빗해요. 그리고 사이즈도 요거는 up되어져 있는 그런 아이죠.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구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거 삼만 원짜리 하나. 그 다음에 요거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칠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요거 두 개, 오만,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오만 원이죠. 그러면 합치면 팔만 원인데요. 오늘 팔만 원 다 안 받고 칠만 오천 원에, 칠만 오천 원에 요거 세 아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들꽃 공방 화분입니다. 아, 요거 좀 보세요. 파란 장미 참 예쁘죠? 아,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또 빨간 장미에다가 요거 나비, 정말 너무 하나하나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 그런 화분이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정교하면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런 아이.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도 칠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요런 아이. 나비가 이렇게 네, 세 개가 한 방향으로 이렇게 있고요. 장미 똑같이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예요. 요거는 개당 삼만 사천 원이에요. 삼만 사천 원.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들꽃 공방이라고 다 뒤에까지도 이렇게 정말 신경을 써놓은 그런 화분 중에 하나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삼만 사천 원인데요. 제가 뒤에 사천 원 꼬리뛰기 해가지고 구만 원에 십만 이천 원인데요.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한 세트밖에 이제는 안 남았습니다. 요거는 빨리 오셔서 찜하시는 분이, 어, 오늘의 주인공이 됩니다. 요거 구 번이었습니다.
십 번입니다. 십 번은 어, 다인공방 화분입니다. 다인공방분 정말 깔끔하고 예쁘죠? 다인공방분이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주 예뻐요. 나리꽃으로 되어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네, 약간 유약 처리가 살짝쿵 되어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 바디색이 흰색이다 보니까 어떤 아이들을 심어도 예쁘겠죠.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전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이런 아이. 요거는 파란 꽃이에요. 음, 요것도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 전체는 구 점 이 센티미터 나오는 수제기 때문에 조금씩 차이가 있죠. 우리 다육마님들 요렇게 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 개당 만 오천 원씩, 그러면 네 개에 육만 원인데요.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네 개에 오만 오천 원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은요, 희경공방 화분이에요. 앞에 코사지가 굉장히 매력적이죠? 여기다가 정말 어떤 아이를 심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직 가져온 지가 안 돼서 제가 하나도 안 심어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장미가 너무 예뻐요. 그냥 앞에서 보면 정말 아, 화려하고 예쁘구나 라는 생각이 탁 들 정도로 어, 다 만들어 놓은 꽃이에요. 어, 우리 지점토 공예 하다 보면 하나씩 접어서 이렇게 예쁜 장미를 만들어 놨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예쁜 장미를 하나씩 만들어 놨어요. 밋밋하지 않으면서 앞에 코사지가 또 이렇게 되어져 있으니까 또 너무, 어, 예쁘더라고요. 또 색감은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로 되어 있어서 아주 아이들이 너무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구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사이즈도 크답니다. 어, 전체는 구 센티미터, 어, 내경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고요. 전체는 구 점 칠 센티미터가 나와요. 근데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가볍다고요. 물구멍 잘 되어져 있어요. 아주 가볍다면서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놨어요.
요거 같은 경우 개당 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다섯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일 번이었습니다. 네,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은요, 이렇게, 어, 멋져요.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 요즘 영상을 켜보면 아마 에오니움 속 아이들을 굉장히 많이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저도 <laughs> 어제 밤에, 어, 에오니움을 한 세 개인가 몇 개를 사가지고 저도 이제 기다리는 사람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멋있는 아이들에다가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쁘겠죠. 요 화분은 이렇게 골뱅이 모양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굉장히 큰 화분 중에 하나예요. 거의 안 보일 정도죠, 사이즈가. 그러면 제가 요거 재보면요, 어, 사이즈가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철화 심어도 괜찮습니다. 요거는, 어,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전체는 십칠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에오니움 속 대품 아이를 심어도 되고요. 에오니움 속 철화 아이들을 심어도 괜찮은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옥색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여기 가운데 이렇게 도장 찍은 것처럼 꽃무늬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것도 사이즈는요, 요건 조금 더 커요. 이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내경 사이즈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전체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에요. 아우, 큼지막하죠? 이런 데다가 에오니움 속 딱 하나씩, 어, 마이바우 같은 아이들, 녹색이잖아요. 그런 아이들을 심어줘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요, 고센 화분 건데요. 복주머니 형식으로 돼가지고 요것도 딱, 어, 군생 아이들, 철화 아이들 심어도 아주 예쁘겠죠? 요거 십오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프릴이 이렇게 복주머니 프릴로 되어져 있어요. 내경 사이즈는요, 크죠? 이거 십칠 센티미터, 전체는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이렇게 구멍, 이렇게 다리 되어져 있는 이런 아이. 요거는 만 원. 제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다 보니까 이걸 이렇게, 어, 세트로 구성을 했습니다. 요거 이만 원, 이만 원, 사만 원이고요. 요거는 만 원이에요. 그러면 오만 원이죠. 요거 두 개만 구입하셔도 되고요. 요거 한 개만 구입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세 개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금요일을 우리 다육마님들이 좋아하시기도 하고요. 이제 아마 또 삼 일간 아, 또 연휴로 들어갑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요. 또 찜도 하시고 원하시는 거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